아, 맨시티. 자, 맨시티는 그 리버풀한테 졌습니다. 일단 일 대 영.
와, 누네스? 누네스가 넣었나요? 그때?
아니, 살라가 넣었, 살라가 넣고,
살라가 넣었어요?
뭐 또
살라가 넣고.
누네스가 도움이었나요?
이상한
아니요, 누네스는 완전 개, 놓쳐, 놓쳐서 개욕 먹었는데요.
그냥 아무것도 아니었나요? 아, 그래요? <laughs> 다른 경기를 내가 봤나 보다, 그러면은.
혼자 또 승질내다가.
이상한 전
누네스 나왔나? 누네스 거의 망했던 것 같은데, 제 기억에. 예.
누네스 최근에 골 넣었을걸요?
아, 누네스 나왔다가 내, 제가 봤, 이 경기 봤는데, 누네스 마지막에 나왔다가 완전 개 트롤짓 해가지고, 와, 씨, 지- 누네스 때문에 지겠다 했는데 살라가 마지막에 넣었어요.
아, 아, 어떡하냐.
뭐 얘기하세요.
아니 또 이상한 전술 썼다고 하던데
아, 아주 그지 같은 전술을 썼고, 그, 제가 얘기하지 않았습니까?
펩이요? 네.
맨시티는 리그는 우승할 수 있을, 있을 수 있다.
네.
하지만 이 강팀을 만났을 때 해결을 못하면 결국 챔스도 못한다. 또 이 상황이 나왔다.
왜 그러, 왜 그러지? 리버풀하고 그냥 붙으면은 알아서 그냥 뛰어라 하고 풀어놓으면 이길 것 같은데.
그러니까 왜 이렇게 그 제가 봤을 때 쫄보병이에요. 쫄, 명장병이 아니라 쫄보병.
어떻게 바뀌었어요? 딴 때랑은?
바뀐 게 이제 크게는 예전에 그냥 딱 차이점이 뭐냐면 원래 그냥 보통 강팀, 그 약팀 상대로 하는 그냥 잡아먹는 축구할 때는 투톱 세우고, 아니 중앙 수비수 두 명 세우고 로드리 세우고 세 명만 후방에 놓고 나머지 다 그냥 돌격이에요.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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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앞에를 메짤라, 풀백, 윙어가 세 명이서 하프 스페이스 나눠 먹어서 계속해서 질식하다가 보통 이제 왼쪽에 칸셀루, 칸셀루가 계속해서 왼쪽을 치고 가다가 그러면 왼쪽에 사람들이 몰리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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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럼 오른쪽에 있는 홀란드랑 포든한테 줘서 걔네 주워 먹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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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맨유 때 세 골씩 세 골씩 넣은 거거든요.
아, 왼쪽에다 과부하를 걸어가지고 이제 반대편에서 해결하는?
에 맞아요. 칸셀루, 덕배, 뭐 그릴리시 뭐 이런 애들이 계속 뭐 베실바나 왼쪽 계속 먹다가 오른쪽에 탁 줘가지고 하는데 이번에는 그 쓰리백을 썼습니다.
음, 그니까. 음, 네.
일단 쓰리백을 썼고 더블 볼란치 썼고 그 예전에 세 명만 썼던 거를 후방에 다섯 명을 썼어요.
음. 왜 그랬지?
그쵸?
왜?
막기 위해서.
막기 위해서 막으려고.
두 명이 앞에서 빠지니까 그럼 공격이 안 되지.
그쵸, 안 되죠. 안 되고 그래서 윙어랑 메짤라만 썼죠.
어, 음,
그래서 예전에는 그 왼쪽 측면들이 중앙을 질식했는데 왼쪽 측면들이 그냥 왼쪽만 계속 왔다 갔다 하다가 그냥 원래 크로스 하고 하니까 뭐 잘 안 되는 거죠.
음, 음, 음.
그래서 홀란드가나 뭐 어떤 애들이 어쩌지 했는데 또 알리송이 뭐 다섯 개인가 여섯 개 맞고
아,
이런 게 거의 챔스나 그런 강팀인데 압박 계속하고 살라같이 찌를 수 있는 공격수가 있는 팀들, 토트넘 같은.
음.
근데 이러다가 처맞고 졌던 매번 이러는 이 상황이 정말.
근데 이, 뭔가 좀 그렇네. 옛날에는 근데 앞에 있던 선수가 제주스. 그때, 그때 제주스는 지금, 그때는 못했으니까.
근데 그 더, 더, 더 심각했죠, 옛날에.
그 제주스 스털링 이랬는데 지금은 그래도 홀란드잖아요.
네.
그래서 난 조금 다를 수 있지 않을까 했는데 그게 이번에 홀란드는 뭐 딱히 뭔가를 못했나 보네.
아, 알리송이 잘했어요. 알리송. 아, 알리송이 잘했어요.
알리송이. 아, 홀란드는 할 만큼 했고.
홀란드 뭐 할 만큼 한 것 같아요. 그 전술적으로도 이게 너무 측면에서 하는 그 무한 크로스, 그 예전 축구, 그 매, 매년 패배했던 그 축구가
음, 음. 음.
안 될 때 하던 그 모습.
나와서 그 축구가 나왔다.
아니, 왜 맨유 육 대 삼으로 잘 먹어놓고 자꾸 그 뒤부터 안 좋은지 모르겠네요.
원정이라 그런 것 같아요. 안필드 원정. 그 커뮤니티 실드 때도 그랬거든요. 첫 경기 때도 똑같이 하다가 졌는데 똑같은 전술을 그대로 갖고 오더라고.
음.
쫄보네.
체했나?
아, 쫄봐 쫄보.
쫄보네, 쫄보.
쫄보고. 근데 뭐 무섭겠죠. 그 안필드에서 그렇게 축구하기에는 살라나 뭐 로버트슨이나 아놀드한테 개 털리면 중앙.
아, 그래도 좀 선수들을 좀 믿어주지.
안 되더라도 한번 해보지.
그러게. 근데 나름 나쁘진 않았어요. 홀란드가 왔기 때문에 저번에는 아예 뭐 이렇다 경기도 안 되는 홀란드가 왔기 때문에 그나마 가능성이 좀 있긴 했는데 거기 그게 안 됐고
음.
음,
음.
마지막에 결국 그 마지막 골이 알리송이 롱킥 해가지고 칸셀로 그걸 놓쳤어요.
음.
그리고 살라가 주워 먹었거든요.
음.
결국 그 손흥민이 자주 하던 맨시티 그게 결국 또 나오면서 제가 봤을 때 아마 챔스나 뭐 이렇게 중요 경기 때 강팀들이 아마 이런 전술 많이 쓸 텐데 롱볼 하면서 그 공격수 순속 믿으면서
음. 음. 맨시티랑은 맞불을 안 놀라 그러겠지.
그쵸, 맞볼 안 놓고 그런 경기를 할 거고 그럴 때 이렇게 해내지 못하면 이 지경 난다.
음. 음.
또 챔스 날라간다 라고 봅니다 저는.
그냥 만약에 내가 감독이면은 세게 세게 쳐서 안 될 것 같으니까 잠깐 내려와가지고 이제 그렇게 한 거잖아요. 클롭도 살짝 내려 그 펩도 살짝 내려와가지고 경기를 한 거잖아요. 그러면은 세게 치는 거를 잘하면은 그냥 세게 치는 거 더 세게 치면 안 되나?
그- 그게 안 되는 것 같아요 펩은.
그냥
무서운 거지. 살라의 그 스피드가.
그리고 확률적으로 봤을 때 펩이 되게 되게 확률적으로 최선의 케이스를 생각한 전술 수만 가지 짜고 확률적으로 봤을 때는 지금 전술이 확률이 높죠.
음, 음, 음.
리버풀한테 갔던 전술이 무승부는 할 수는 있고 이길 확률도 있, 홀란드 믿고 할 수 있으니까.
아, 음.
근데 옛날처럼 그대로 갔으면은 털릴 확률이 더 컸다고 봤겠지 뭐.
아.
매번 이런 근데 매번 이러니까 답답합니다.
원래 시티가 리버풀한테 안 좋은가요? 전적이?
안 좋죠, 안 좋죠. 늘 클럽한테 안 좋죠.
원래 안 좋나? 아, 클럽한테 안 좋다?
네. 맨날 이 전술이야. 클럽 만나면 맨날 이 전술이야. 매 작년에도 이랬고 매번 이래요. 매번.
옛날에 보면은 솔샤르가 진짜 못하는데 맨시티는 기가 막히게 잡았잖아요. 그런 거 보면 확실히 그런 축구가 근데 펩이 계속 당하는데 그게 뭔가 대처가 안 되니까 본인도 약간 트라우마 비슷한 게 생겼나?
펩의 전술의 그 가장 단점은 그 일단 수비수들도 고- 골키퍼도 그렇고 선방이나 이제 방어 능력이 아니라 빌드업이랑 패스랑 그런 게 치중되다 보니까 한 번 뚫리면은 걷잡없이 뚫리거든요.
음, 음,
한 번 그런 능력 좋은 공격수한테 뚫려버리면
음. 아, 그러니까 이미 무게중심이 앞으로 가 있으니까 팀이.
예, 앞으로 가 있고 공중볼 능력도 사실 일반적인 수비수보다는 좋다고 볼 수 없고 에데르송도 방어 능력이 뭐 알리송이나 그런 애들만큼 좋다고 볼 수 없기 때문에 선방이 거의 없어요.
음, 음, 음. 에데르송 욕 많이 먹더라고.
어, 근데 거의 뭐 짜증이 납니다.
음. 그 뭐죠? 기대 실점이 이 점인데 이 점을 진, 진짜 실제로 실점한 거 찾아보니까 이 점이라고.
그쵸. 맨시티 사실 이제 유효 슈팅을 한 경기에 뭐 두세 번 줄까 말까인데 유효 슈팅 주면 거의 다 먹히는 거죠. <laughs> 근데 패스를 너무 잘하니까 펩은 뭐 워낙 그런 축구를 좋아하니까.
아, 아니 뭐 그럴 거면 <laughs> 골키퍼를 쓰는 게 아니라 그냥 수비수를 갖다가 훈련시켜서 쓰는 게 낫겠다.
아, 근데 펩에 펩이 근데 챔스 우승한 건 바르샤밖에 없죠.
없죠. 메시 때문에.
미네 때도
없지.
어, 못했어요.
못했죠.
못했지.
그러면은 메시라는 그런 존재가 있었기 때문에 빅클럽들과의 대결에서 가능했던 건가?
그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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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홀란드를 믿는 거죠.
근데 뭐 진짜 이번에는 홀란드가 있으니까.
지금 내가 봤을 때. 덕배와 홀란드. 덕배 홀란드를 믿는 건데, 어, 근데 하나 또 아쉬운 거는 칸셀로 덕배 홀란드가 해줘야 돼요.
음,
이렇게 하려면.
음,
근데 이번 축구 때는 칸셀로 덕배를 수비로만 썼어.
음,
공격으로 안 올리고.
음,
그것도 페인이라고 봅니다.
음,
걔네들 계속 밑으로 내리더라고. 막으라고. 근데 칸셀로가 뭐 수비를 잘하는 애도 아니고 결국 그 살라한테 털렸고 마지막에.
음, 음,
그런 것도 좀 아쉽죠. 차라리 칸셀로 덕배 홀란드를 위로 올리고
음,
음, 음.
나머지를 내리던가. 애매한 축구를 하다 보니까
그래, 뭐 리버풀 요즘 뭐 좋지도 않은데 올 시즌.
그러니까 리버풀 그러고 또 다음에 잘했으면 모르겠는데 졌잖아요 또.
좋지도 않은데.
노팅엄한테 졌어.
어.
꼴찌한테.
딘 헨더슨은 봤어요? 그 리버풀 원정 팬들한테 그 fuck you 하는 거. 웃으면서 fuck you 하던데.
걔는 노팅엄 선수죠. 맨유 임대 아니죠?
노팅엄 아니 임대 임대.
근데
임대예요?
예, 돌아와야 되는데 글쎄 걔가 근데 거의 인터뷰를 약간 이제 떠날 사람처럼 해버려가지고 어.
아 짜증나지 뭐. 뭐 써주지도 않고 엄청 자, 셰필드였나? 엄청 잘하고 왔는데 뭐 쓰지도 않고 하니까 뭐
솔샤르가 말을 좀 잘못했나 봐. 그러니까 이제 쓴다고 하고 이제 안 쓰니까
쓴다고 하고 데리고 왔는데.
그, 열받지.
빡쳐가지고 나가면서 나는 테나랑 얘기도 안 하고 그냥 간다 하면서 그냥 가버렸대.
에프엠에서도 그러면 그렇잖아. 바로 불만 뜨잖아.
아 그치. 제일 싫어.
주전 선수로 해서 영입했는데 안 해주면 바로 나간다고 난리치잖아.
음,
또 맨시티는 요 또 고질병이 결국 또 나왔다라고 봅니다.
네,
브라이튼전은 그냥 이게
브라이튼전은 이겼습니다. 이겼고 브라이튼전은 브라이튼전도 근데 그 잘 못했어요. 잘 못했고 세 골 이게, 이게 뭐냐면 전술은 거의 리버풀이랑 비슷했거든요.
근데 못했는데 무슨 삼, 세 골이나 넣어요?
네.
근데 이, 어 비슷했어요.
브라이튼한테도?
근데 요즘 왜냐면 그 지금 쓰리백을 써요.
네.
왜냐면 풀백이 없어요. 워커가 부상이 되면서 지금 워커랑 칸셀로 말고는 풀백이 사실 없거든요, 맨시티는.
아, 아 부상이야? 음,
그러다 보니까 쓰리백으로 썼고 그러다 보니까 결국 똑같이 그 개인 전술에 그냥 개인 전술보다 직선적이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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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더. 더 측면으로 해가지고 뭐 홀란드나 그쪽에 몰아붙이는 걸 했고 리버풀 때는 홀란드랑 덕배가 골을 못 넣고 골키퍼들이 워낙 좋으니까.
음. 아,
근데 브라이튼 때는 골을 넣었죠. 홀란드가 넣고 덕배도 넣고.
아 이번엔 넣었고 키퍼 클래스 차이에서 좀 갈렸네.
그쵸. 또 브라이튼은 살라 같은 공격수가 없기 때문에 후방이 털려도 잘 막을 수 있고 뭐 그런 차이.
음. 아,
결국에 그 강팀에 만났을 때는 월클 공격수 있는 팀에 만날 때는 또 이 사단이 난다.
왜 그 수비수들이 그럴까? 다 괜찮은 수비수들인데.
어,
그냥 펩 색깔이지 뭐.
색깔이죠. 그리고 또 쓰리백이라는 게 참 측면이 털리면 답이 없잖아요.
그쵸.
쓰리백은.
너무 올라가 있으니까.
와, 너무 올라가 있어.
칸셀루는 거의 뭐 윙어처럼.
명확할 수 있고 지금 제 생각에는 한 가지 아쉬운 거는
네.
그 풀백을 영입했어야, 아니 풀백이 아니라 그 풀백을 영입했어야 된다. 전문 풀백을 한 명 더 영입을 했어야 돼.
음,
근데 아칸지를 영입하면서 중앙 수비수 한 명 더 하면서 오히려 쓰리백을 하겠다라는 생각을 한 것 같거든요.
음.
이슈가 터질 때.
쓰리백 진짜 좋아한다.
변형, 변형 쓰리백이긴 해. 풀백도 가고 쓰리백도 가고. 그러니까는 공격을 할 때는 풀백으로 가다가 또 수비로 할 때는 쓰리백으로 가고 뭐 이런 식으로 했는데 요게 결국에 지금 요 사단이 났다.
음.
근데 이게 한두 해의 문제가 아니잖아요.
매년 그랬죠.
그러면은 펩도 뭔가 보여줘야 하는 거 아닌가 싶은 생각이 들어요. 강팀과 빅팀, 빅클럽과 만났을 때 맨날 똑같은 방식으로 지니까 어, 뭔가 보여줘야 되지 않나라는 생각이 드는데 팬들 입장에서는.
시원하게 때려잡는 거?
그쵸.
근데 뭐 해준 게 얼만데?
아, 근데
근데 해준 게 계속 해줄 것 같긴 해.
응.
거기까지만 해주니까.
그러니까 <laughs> 리그 우승은 계속 해줄 것 같아.
아니 리그 우승을 해주는 것만으로도.
아, 리그 우승은 만치니도 해주고 펠레그리니도 해주는데 뭐.
리그 우승은 해줄 것 같아 계속.
응.
근데 챔스가 문제잖아요, 결국엔.
그래, 리그는 뭐 지금 목표가 아닙니다. 리그는 뭐 한두 해 안 해도 돼.
네.
아 진짜요?
어, 안 해도 안 해도 돼. 진짜 안 해도 돼. 챔스 우승만 할 수 있다.
그래요?
근데 사 등은 해야겠지. 사 등만 하면 돼. 리그 우승 뭐 해야 되나?
하긴 첼시도 우승 최근 했는데.
그러니까 첼시도
응.
그러니까 첼시도 했고 리버풀도 챔스 우승
했는데 했고
그러네.
최근에 했는데
첼시 리버풀 했네. 토트넘은 심지어 토트넘도 결승은 가봤다.
리버풀 두 번 했죠? 한 번 했나?
토트넘도 결승까지 갔지.
어.
맨시티 결승도 못 갔나?
맨시티 결승 가 결승
결승 간 적이 없어요.
아, 없다 없다. 사 사 강에 최근에 토트넘한테 졌나요?
사 강에서 떨어졌어 다.
누구한테 졌지?
아 아니지.
토트넘한테 진 게 한 번 있었고
사 강 가,
그때 토트넘 있을 땐 팔 강이었어.
팔 강인가?
사 강 갔나?
어, 토트넘 아약스랑 사 강 했었고
사 강, 사 강에서 진 게 레알한테 졌나 그럼?
레알인 것 같은데.
아, 맞다. 이번에 졌다. 저번 가장 최근에 레알한테 졌죠.
네, 레알 마드리드. 이번에 근데 레알이 상태 안 좋아가지고.
아, 그것도 이기는 거였는데 졌어.
그니까 근데 심지어 일 차전 이기지 않았어요?
근데 그건 어쩔 차 이기고 이 차전 때 근데 그건 운이 없었어.
어,
그건 너무 걔네가 잘했어.
근데 결국 레알이 우승했죠.
네, 레알이 너무 잘했어.
그러니까. 음,
안첼로티가 명장이지 뭐. 벤제마는 골을 넣고 비니시우스는 크로스를 날리고 누구죠?
그쵸. 크카모 쓴다고 그렇게 욕먹었었는데 크카모는 <laughs> 진짜 이렇게 뭐야 모드리치랑 누구죠?
어, 크카오는 전진하고.
크로스는 나이를 먹어도 그대로더라. 그냥 지금 해도.
안첼로티는 진짜 명장인가 봐.
에버튼 때도 잘했어.
그러니까 뭔가
에버튼 때도 잘했는데 간 거잖아.
그 중간에 자기가 이제 부르니까 간 거잖아요, 레알 마드리드로.
나폴리 어 나폴리 때도 잘했고 명장인 것 같아요.
진짜 명장인가 봐. 밀란 때도 진짜 잘해.
잘했고 하나 첼시 때였나?
레전드였고.
못 딸렸던 게 잘했죠.
첼시 때도 잘했지, 우승했잖아요, 안첼로티.
우승했죠. 잘했네.
근데 나이가 많은데도 많은 축이잖아 지금 감독들 중에서는.
그러니까.
근데도 저렇게 잘하는 거야.
근데 뭔가 안첼로티 하면 딱 떠오르는 전술 색깔은 사실 없잖아요.
잘 모르겠어.
뭔가 펩, 뭐 클롭 이런 데서 오는 그런 스타일리시한 느낌은 없는데 그냥 이겨.
음. 그러니까.
그 안첼로티가 하면은 맡은 팀은 그냥 이기고 그냥 우승해.
음 세부 전술이 없다고 하긴 하던데 막 이렇게 딥한 전술을 짜지 않는다고 하더라고.
근데 사실 요 정도 우승하고 요 정도 성과를 보여주면은 그거 없어도 <laughs> 맞잖아.
에프엠 치면 그 전술을 이제 유연으로 그냥 이빠이 하고 가는 거죠.
그치 그냥 뭐 그거를 동기부여를 엄청 잘하나 안첼로티가?
유연에 넣고 그냥 자유로운 플레이 그거 찍고. 잘, 잘하면 돼.
그런가 봐.
예.
멘탈적으로 좋아, 잘하나 봐.
그 되게 그게 없던데, 허물 없던데, 비니시우스랑 막 춤추던데 우승 파티할 때 선글라스 같이 끼고.
음. 아까 약간 바, 바드 느낌이구나. 사기를 이만큼 올려놔가지고 그냥
약간 그 슬램덩크에서 그 안 감독님 같아.
안 감독님?
어, 잘해라 알아서.
어, 어.
보호해 줄 테니 내가.
어, 뭐 내가 내가 잘리면 되지 뭐.
외부에 그런 걸로 보호해 줄
안
내
테니.
감독님 하는 건 없는데 결국은 폰만 잡고 있다가
그러니까.
아니면 그 안첼로티 밑에 코치들이 엄청 잘하는 걸 수도 있지.
아,
아, 근데 제가 기사에서 봤는데 코치도 뭐 딱히 늘 그 사단 데리고 가잖아요.
음,
상세 전술이 없다는 제가 기사를 봤는데 사- 그러니까 물론 기본적인 건 있겠지만 뭐
음,
음,
요즘 축구처럼 진짜 딥하게 막 뭐 이 상황엔 이렇게 하고 뭐 그런 것까지는 안 짠다고 하더라고요.
그치.
대단하다.
음,
어찌됐건. 아무튼 맨시티.
그니까 그냥 이기는 방법을 아는 느낌? 안첼로티는.
그쵸. 아, 워낙 그 산전수전 다 겪었으니까 뭐 어, 요, 요 각에선 이렇게 하면 되고.
뭐 요러면 이겨? 약간 이런 거? 어.
그러네.
리그도 엄청 돌아다녔잖아요. 세리에, 이피엘, 라리가 막 다 돌아다녔으니까.
분데스도 있었고.
그니까
분데스 누구 했죠?
뮌헨 하지 않았나?
아, 뮌헨 했나요?
했었던 것 같은데?
뮌헨 한 걸로 알고 있는데.
음, 잠깐 왔다 갔다 온 걸로 기억하는데.
지금도 일 등이죠, 레알이.
일 등일걸요?
일 등일걸요?
바르셀로나가 상태가 지금 안 좋아요.
갑자기 안 좋았다고 해가지고
예.
사비?
사비를 내린다는 얘기가 있더라고. 누구 또 데리고 오고.
사비를 근데 그렇게 밀어줬는데 이번 이적 시장 때 그거를 그래도 일 년은 가야 되지 않나?
응. 사비는 근데 오래 가려고 데리고 온 거 아니었어?
근데 지금 챔스도 위태위태하잖아.
그래, 야, 그래도
챔스 이미 거의 떨어졌지.
삼 점 차네.
레알이랑 삼 점 차이밖에 안 난다.
그러니까 에이.
챔스가 떨어졌잖아 지금 거의.
아 근데 바르셀로나가 이번에 잘해야 되긴 하는 게 레버리지를 너무 땡겨가지고
챔스 팔 강인가 사 강 진출한다는 전제하에 그 재정 계획을 짰대요. 그 상금을 생각해서.
바르샤가?
그거면 유로파 우승해도 한번 모자랄 텐데.
음,
그쵸. 유로파 설마 그때 에프엠에서도
근데 뭐 유로파도 뭐 우승 아무나 하나. 요새 유로파도 힘든데.
근데 그 느낌이 에프엠 하면은 챔스는 그 조별리그 이길 때마다 한 삼, 사십억 주잖아.
예.
유로파 리, 유로파 우승해도 막 몇십억 줬던 것 같아.
큰일 났어 바르셀로나. 진짜 이 팀이 이거 어쩌면 우리가 되게 그 거대한 클럽의 몰락을 보게 될 수도 있어요.
역사적인 순간에 있다.
그러니까 다 땡 너무 땡겨가지고 그리고 대형도 그 결국 지금 밀린 주급 안 주고 있잖아.
아, 레버리지 다 땡겨서. 그래도 구 승 일 무 일 패네. 아스날이랑 똑같네요. 또 아스날 위험을 느끼네요.
페드리가 잘한대요 요새. 페드리가 너무 잘한다더라고.
음, 라마시아,
음.
어, 뎀벨레도 한 골 삼 어시를 했네요.
라마시아의 또 다른.
아 요새 뎀벨레도 뭐만 하면 뎀벨레 골이더라.
알겠습니다.
그렇네요.
맨시티는 뭐 또 이제 결국 뭐 챔스는 거의 뭐 힘들 힘들 수도 있다. 지금 느낌은.
경쟁자가 딱히 레알.
있죠. 레알 만나면 또, 또 지지.
아 파리 이번에 파리 파리가 좀 세구나.
파리를 맨시티가 이겼던 것 같은데? 아닌가? 기억이 잘 안 나.
음.
아무튼 뭐 레알 같은 애들 만나면 거의 뭐 추풍 낙엽이다.
피에스지는
요 상황이면.
음.
그렇게 봅니다. 네. 맨시티 뭐 여기까지고 맨유.
네.